안녕하세요. 한국삼공 김선진입니다. 7월말 8월 초에 고추에 많이 발생하는 탄저병과 담배나방을 확인하기 위해서 고추밭에 나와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가장 많이 눈에 보이는 석회결핍 증상과 탄저병, 담배나방, 가해 흔적이 보이는 고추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탄저병과 고추 담배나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 탄저병과 담배나방 사진입니다. 고추 사진을 보시면 좌측 하단에 탄저병이 걸린 고추와 우측에 담배나방이 고추 속에 있는 것을 찍은 사진입니다. 7월부터 고추 수확이 들어가면서 문제가 많이 되는 대표적인 병해충이죠. 고추 탄저병을 가까이서 보시겠습니다. 탄저병반으로 흉측하게 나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그렇다면 고추 탄저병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정확한 사실을 얘기하자면 탄저병에 강한 품종도 없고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특효약도 없습니다. 관리, 예방이 제일 중요합니다. 탄저병은 온도 28도에서 32도가 저온이며 습도가 90% 이상일 때 발병이 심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탄저병의 발병을 줄이고 발병된 탄저병을 치료할 수 있을까요? 우선은 탄저병은 토양 중에 잠복해 있다가 비가 오거나 습도가 높아지면 물을 통해서 대부분 전염이 됩니다. 즉 수매 전염이라고 하죠. 그래서 고추의 하우스 재배나 비가림 재배가 늘어나는 이유입니다. 탄저병 예방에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죠. 탄저병 발생 시 농약 방제 요령을 말씀드리면 우선은 예방이 먼저입니다. 비 오기 전에 예방 위주로 농약을 살포해주면 비 온 후 살포하는 것보다 약 5배의 예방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독은 오전에 하는 것이 좋으며 한 가지 약제만 사용하지 마시고 두세 가지의 계통이 다른 약제를 교대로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탄저병이 걸렸을 땐 치료 효과가 있는 농약 사용을 적극 권장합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7, 8월 비가 자주 올 때는 전착제를 꼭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농약 효과가 약 30% 정도 증가된다고 하니까요. 한국상공에서 권장하는 탄저병 전문약은 카브리오 유제와 프로키온 액상 수화제를 추천합니다. 예방과 치료 효과를 모두 겸비한 종합 살균제입니다. 고추 담배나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담배나방은 한 마리가 약 300개에서 400개 정도의 알을 산란을 하고요. 알에서 나온 유충 한 마리는 성충이 되기까지 4개에서 11개의 고추를 섭취를 합니다.
담배나방의 가장 큰 피해 시기인 7월 하순에서 8월 상순인데 이때 방제를 제대로 해주지 않으면 다 키운 고추를 담배나방이 다 먹어버리게 됩니다. 사진에서 보이는 빨간 원에 애벌레가 있는데요. 이놈이 담배나방 유충입니다. 고추 속을 파먹고 자라는 중입니다. 거의 다 자란 큰 유충이 저 안에 있네요. 이 사진을 보시면 빨간 원 두 개가 있는데 어떤 것으로 보이시나요? 위에 검은색으로 변색되어진 것은 석회결핍 증상이 심하게 와서 검게 말라버린 것이고, 밑에 구멍은 담배나방 유충이 뚫고 들어간 흔적입니다. 석회결핍은 고추를 재배하면서 지속적으로 나타나므로 칼슘제를 꾸준히 엽면 시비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담배나방은 유충 한 마리만 잡아도 고추가를 4개에서 11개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특히 담배나방은 고추 속으로 들어가 방제가 어려운 만큼 침달성 있는 효과를 지닌 약제를 처리해야 되는데요. 한국상공에서는 애니충 액상수화제를 권장을 해드립니다. 나방 전문약이고 담배나방 방제에 있어서 가장 적합한 약제입니다. 담배나방 방제만 잘해도 다른 고추밭보다 10근은 더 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붓으로 곱게 바른 듯 전착제 얘기인데요. 확산 전착제 마쿠피카 얘기입니다. 마쿠피카는 사과, 고추, 포도를 비롯해 9개 작물에 등록되어 있으며 붓으로 바른 듯 아주 뛰어난 전착 효과와 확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쿠피카를 혼용한 포장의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포 직후 좌측이 마쿠피카를 혼용한 사진이고요. 굉장히 붓으로 정말 바른 듯 반들반들하게 잘 발렸고요. 우측은 농약이 방울방울 젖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20분 후의 모습은 마쿠피카는 깨끗한 약근의 흔적조차 없는, 뭐가 있었는지 모를 정도로 깨끗하게 말라 있고요. 반대로 대조구에서는 약흔이 많이 남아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효과가 좋은 곱게 발리는 확산 전착제 마쿠피카 잊지 마시고요. 7, 8월 농약 방지할 때 마쿠피카 꼭 함께 사용해 주세요. 탄저병, 담배나방 잡아서 고추 풍년농사 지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한국상공 김선진이었습니다.